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요일 금융시장 브리핑 죄송합니다. 오늘 미국의 토마스 류 선생님께서 일정이 도저히 안 된다 하셔서요. 하루 금융시장 브리핑 대신에 다른 특집 방송 대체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골드만삭스, 제이피 모건, 세계적인 투자은행이죠. 이 두 투자은행이 이천이십 년 한국 주식시장에 대해서 리포트를 냈습니다. 제가 이 리포트를 미래에셋에서 국문보고서로 발간했던데 그 내용을 소개하고 마지막에 저의 견해를 플러스하는 방송을 하겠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세계적인 투자은행이 어떻게 얘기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리포트는요, 골드만삭스 제이피 모건 리포트인데요. 제가 원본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그 다음에 십이월 이일 제이피 모건과 골드만삭스의 리포트를 근거로 발간한 전망 보고서를 인용하겠습니다. 먼저 십이월 이일 발간한 제이피 모건의 한국 투자 상향 조정이라는 미래에셋 리포트에서 제이피 모건이 한국 증시를 평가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제이피 모건은 한국 증시 전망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시아 증시에 대해서 낙관적인 전망을 시사하면서 특히 한국과 인도를 긍정적으로 판단했는데요. 그 주요 이유는 이렇게 설명됐습니다. 아시아 증시는 사 분기, 올해 사 분기니까 십, 십일, 십이, 지금 현재죠. 저점을 통과하여 이천이십 년 일 분기에 서프라이즈를 안겨줄 전망이다. 상당히 많이 오를 수 있다. 그런 의미겠죠. 이천이십 년 한국은 이머징 내 재정부양 정책과 메모리의 반등 및 폴더 핸드폰 출시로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한다. 자, 제이피모건이 이천이십 년 한국 증시를 상향했는데 핵심 업종은 메모리와 폴더블 폰을 지목한 거죠. 계속 읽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 년 한국과 대만의 기술주 반등이 예상되며 헬스케어와 인터넷 섹터 상승 전망. 그런데 헬스케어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무래도 인, 그 미래에셋이 헬스케어를 삽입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일단 기술주와 인터넷 섹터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내용을 핵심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메모리, 즉 디램 반도체 및 폴더블 휴대전화 관련 중심의 기술주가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 반등을 할 것이다 라고 제이피모건이 보는 거죠. 이렇게 제이피모건이 한국과 인도를 비롯한, 비롯한 아시아 시장을 긍정적으로 전망하는 이유를 세 가지를 들었는데요. 첫째, 당연히 무역전쟁, 무역분쟁 완화 가능성이죠. 즉 불확실성의 바닥을 지났다. 최근 미국 증시도 결국 무역분쟁이 phase one, 어, 사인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오른 것과 마찬가지죠. 두 번째, 글로벌 중앙은행의 통화 완화, 즉 금리 인하 및 미국, 그 다음에 일본, 유럽의 양적 완화, 이 두가 두 번째 이유를 들었고요. 세 번째는 거시경제의 불균형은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써 있는데 뭐냐면 거시경제, 즉 미국만 홀로 좋았던 이천십구 년하고는 좀 달라질 수 있다. 왜? 무역 분쟁이 완화되고 글로벌 중앙은행이 전적으로 동시에 통화 완화 정책을 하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들어서 아시아 증시를 긍정적으로 전망했고요. 이천이십 년 한국 증시, 이제 아시아뿐만 아니라 한국 증시에 대해서는 특히 전망을 상향한 이유를 두 가지를 들었습니다. 첫째는 한국 아이티 기업의 수요 회복과 기업 투자 재개에 따른 수혜 가능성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이천십구 년 투자 가치 대비 낮은 상승률, 즉 valuation이 매력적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아시아 지역에서는 특히 한국을 연말까지, 올해 십이월까지 비중을 확대해야 된다. 즉 매수 포지션을 확대해라. 이렇게 말하는 핵심 지역으로 선정했다. 이게 제이피모건의 리포트 핵심 문구들입니다. 자, 이번에는 골드만삭스입니다. 골드만삭스 리포트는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미래에셋이 요약한 리포트를 똑같이 가져왔습니다. 골드만삭스도 이천이십 년 한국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로 정했고요. 그 내용을 하나씩 읽어봐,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일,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골드만삭스는 한국에 대한 투자 의견을 기존 시장 비중에서 비중 확대로 상향 조정했다. 골드만삭스는 이천십구 년 아시아 태평양 수익률은 십일 퍼센트로 십 년 평균 삼 퍼센트의 높은 수준이다. 그러나 한국은 이천십구 년에 거의 없었죠, 수익이. 근데 이천이십 년은 한국, 인도, 대만을 각각 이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수익률, 즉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이라 전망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 증시 상승률을 약 이십이 퍼센트로 봤다.
업종별로는 기술 하드웨어, 반도체 및 반도체 장비죠. 소매, 인터넷 및 미디어를 선호하는 반면 은행, 소비재, 텔레콤은 비중 축소로 하향 조정했다. 자, 여기에서도 결국 기술 및 하드웨어, 반도체 중심을 얘기하는 거다. 이렇게 추정할 수 있죠. 계속 페이지를 이어보면 이런 얘기 나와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대만보다 산업, 자동차, 소매 등 경기 민감주의 기여가 클 것. 글로벌 경기 회복과 기술 하드웨어 분야에서 실적 회복 전망에 따라 한국 비중 확대로 상향 언급하며 이천이십 년 아시아 내 한국 이익 성장률 앞부분에 이십이 퍼센트라고 말씀했잖아요. 즉 이십이 퍼센트로 가장 높을 것이라 시사했다. 그런데 전체가 아니라 바로 있습니다. 기술, 하드웨어 분야의 실적 회복, 메모리 가격 안정화, 파이브지 수요 증가로 한국 증시에 긍정적이다. 앞에 제이피모건하고 거의 동일하죠. 기술, 하드웨어, 아이티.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지디피 성장률을 현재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로 예상, 높이며 그 이유를 디램, 낸드, 메모리, 파이브지 등의 수요 증가로 긍정적이기 때문에 지디피를 성장률을 높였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다만 아시아 증시 주요 리스크로는 미중 무역 갈등과 미국 선거. 미중 무역 갈등은 phase one 협상이 파토나면 뭐 이익 성장률이고 뭐고 참 기대하기 어렵겠죠. 그 다음에 미국 선거. 지난번에 우리 방송에서 한번 지적을 했죠. 민주당이 상원과 특히 상원이죠. 상원에서 일당을 차지할 경우 법인세를 지난번 트럼프 대통령이 인하했던 것을 인상할 가능성이 있고, 법인세를 일 퍼센트 인상할 때마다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순이익 일 퍼센트가 떨어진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전혀 좋을 리가 없겠죠. 즉 골드만삭스도 앞에 제이피 모건처럼 요약을 하면 한국 증시의 매력적인 섹터 부분을 디램, 파이브지, 메모리 중심, 즉 기술주 중심의 이익 증가율을 들었던 거죠. 제이피모건이나 골드만삭스 똑같은 겁니다. 지금 아이티, 메모리, 디램, 하드웨어, 기술주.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골드만삭스의 이천이십 년을 그래서 요약한 표를 한 페이지로 가져왔더니 시장의 비중 확대는 중국, 중국의 역외, 그러니까 홍콩 정도 되겠죠. 인도, 한국. 이게, 어, 증시를 아주 좋게 보는 거고, 특히 한국은 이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이다. 지금 현재 이천백이라고 놓으면 약 이천육백 포인트 정도로 예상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섹터는 전체를 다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섹터, 비중 확대 섹터는 반도체, 소재, 소매 판매, 인터넷, 미디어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즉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가 겹치는 부분을 찾으면 결국 반도체, 소재, 인터넷, 미디어, 아이티 이렇게 핵심적으로 축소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블룸버그에서 기업 순이익 이천이십 년 국가별 기업 순이익 예상치를 보도를 했던 자료입니다. 지금 현재 방송을 만들고 있는 오늘은 십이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인데요. 이천이십 년 수익 증가율이 가장 높은 나라를 맨 밑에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을 꼽았는데 이익 성장률을 무려 삼십오 퍼센트 정도 잡았습니다. 아, 삼십이 퍼센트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 대부분 이 기업들이 어디냐? 예, 똑같습니다. JP 모건, 골드만삭스와 같죠. 아이티, 반도체 중심의 아이티다. 그리고 이 등은 인디아, 인도죠. 삼 등 베트남, 즉 한국, 인도, 베트남 증시에 상당한 수익이 예상된다는 거고, 가장 이익 성장률이 적은 나라를 보면 맨 위에 호주, 싱가포르, 홍콩 순서입니다. 즉 호주 증시는 별로 매력적으로 보지 않는다, 이런 의미겠죠. 자, 제이피 모건과 골드만삭스, 그 다음에 블룸버그의 내년 기업의 이익 성장치까지 봤습니다. 그래서 좀 중구난방처럼 벌어져 있는 것을 한데 모아서 여러분께 정리해서 드리겠습니다. 투자은행 리포트와 그 다음에 디램 가격, 아이티 분야 시장 예상을 근거한 투자는 첫째, 반도체 및 반도체 장비에 집중해야 될 것 같다. 그런데 반도체 장비는 반도체 종목에 뒤따라가죠. 반도체가 같이 가진 않고요. 반도체 장비가 반도체 종목들, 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올라간 다음에 뒤에서 따라온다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비메모리 및 이와 관련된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 즉 반도체 패키징 업체들이겠죠. 반도체 및 반도체 장비, 그 다음에 반도체 패키징 업체도 주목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세 번째는 앞에 말씀드렸던 거죠. 카카오 등 인터넷, 미디어 그런 관련 기업들, 관련 종목 중심으로 투자해야 된다. 즉 반도체, 반도체 장비, 패키징, 인터넷, 미디어 등 아이티 관련 중심으로 투자를 해라. 다른 종목들, 조선업이니 차량이니 모든 종목이 다 가기는 힘들 것이다. 그런 종목들은 분위기상 올라간다 해도 결국 상승폭이 제한되겠죠. 그 점을 기억하시고 잘 종목을 선택하셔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상 타결을 전제로 이야기하는 거라는 거. 만약에 지금 미국 증시를 끌어올리는 것처럼 phase one 협상 타결에 대한 당연히 그걸 깔고 가는데 그게 안 된다? 말짱 도루묵이다. 내년에도 그렇게 되면 힘들다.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예. 사실 예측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예측, 어떤 결과를 보는 과정이 중요하죠. 왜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는지, 어떤 지표를 중점적으로 봤는지 그 부분 여러분이 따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변수를 중요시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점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는, 선택하는 그 연습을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저는 월요일 모처럼 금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골드 가격 요새 수상합니다. 월요일 방송 기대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